네, 오늘은 십일월 이십구일 월요일 공사이 일차입니다. 어, 흙무덤 치우고 있고, 오늘 면사무소 가서 수도관 상황 파악하고, 수도관 뒤쪽으로 밭하고 우리 땅 경계를 옹벽을 칠 생각입니다. 담장으로 하게 되면 비용도 만, 만만치가 않고 뒤에서 밭에서 비오 많이 오면 흙이 내려올 것 같으니까 옹벽을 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잡석 다짐, 잡석 다짐하고 길 들어가는 부분 평탄 작업. 지금 형님들이 부직포 걷고 있는데 저 부분에 흙을 모아 놓을 생각입니다. 이상.